안녕하세요, 헌수티비입니다. 정신없이 이십에서 삼십 대를 지나고 나니 어느덧 사십 대가 되었더라고요. 사십 대가 되면 좀 여유가 있으려나 했는데 더 바빠졌고요. 아무래도 제 한 몸만 챙길 때와 남편이며 아이들까지 챙길 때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좋은 아내, 좋은 엄마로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며 살고 있는데 정작 내 자신을 위해서는 만 원 한 장 쓰는 것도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지내다 보면 결국 나이 먹어서 후회할 것 같았어요. 지금 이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잖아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나 자신을 위해 하나씩 투자도 하고 배우기도 하고 그러기로 했답니다. 고혼진은 배우 김민정 씨가 모델이라 예전부터 눈여겨보던 제품이었어요. 피부가 정말 촉촉하면서도 탄력있게 보여서 엄청 부러웠거든요. 고혼진이라는 이름도 유니크하고 브랜드 전체 분위기도 고급스러워서 늘 궁금했는데 올해 저를 위한 투자로 과감히 질러보았어요. 하하, 고혼진 가격 부분은 본사몰에서 일 일 상담 후 구입하면 좀 더 혜택을 볼 수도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본사몰에서 구입하면 더 믿을 수도 있고 상담을 통해 이런저런 정보도 얻을 수 있는 데다 이벤트 혜택도 있으니 적극 활용하면 좋겠더라고요. 고혼진하면 한방 화장품으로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이 강한데요. 한방 화장품이지만 흔한 느낌은 아니고요. 향도 은은한 꽃잎 향에 텍스처도 훨씬 부드러워서 발림성도 좋았어요. 뭔가 묵직한 느낌이 아니라 영양가는 충분하면서도 산뜻한 느낌이었는데요. 그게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흡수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꾸덕한 제품이나 너무 쫀쫀한 제품 등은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럼 바를 때도 불편하고 바르고 나서도 피부에 뭔가 잔여분이 남은 것 같아서요. 그런데 고혼진은 발림성도 좋고 바르고 나서 바로 흡수되어 피부 표면에 잔여분이 묻어나지 않으니까 산뜻하더라고요. 고혼진 가격에 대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